어, 계속 똑같은 말씀을 드리는데 어, 어떤 유산의 원인에 어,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어떤 유산이 되거나 그랬을 때 이거는 절대로 어, 당사자분들의 책임이 아니에요. 어, 잘못한 게 내가 뭔가를 안 해야 되는데 했다거나 해야 되는데 안 해서 유산되는 거 아닙니다. 그걸 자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본인의 잘못이 아니고 유산될 애가 유산이 되는 거예요. 그거의 원인의 거의 한 육십, 칠십 퍼센트가 염색체의 수적 이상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착상전 유전 검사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, 어, 정말로 난 정말 다시는 유산을 하고 싶지 않다. 너무 스트레스가 컸고 차라리 이식을 안 할지언정 유산을 하고 싶지 않다. 그러면 착상전 피지티를 하는 게 맞습니다. 어, 하지만 그건 알고 계셔야죠. 이게 통과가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를. 채취만 하다 끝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감수하겠다면 착상전 유전 검사를 하시는 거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저 같은 경우라면 혹시라도 유산이 돼서 또 그런 또 이, 삼 개월 쉬는 기간에 난소 기능이 더 떨어질 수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라면 그냥 배아를 조금 한 두 번 정도 이식할 수 있는 배아를 모아놓고 그냥 착상전 유전 검사 없이 어, 권유를 한다고도 아까 말씀드렸고, 오 일 배아 두 개가 남아있는데 냉동 배아 이식할 때 착상전 유전 검사 같이 하실 수 있어요. 어, 왜냐하면 검사가 하루만 나오기 때문에 어, 이식 전날 해동을 해서 그 검사를 하면 이식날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 정도가 있고, 이건 본인의 선택이에요. 의사가 결정해 주는 건 아니어서 정말로, 어, 유산이 너무 힘드셨고 정말 유산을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으시다면, 어, 착상, 동결 배아 이식 때, 하식할 때 착상 유전 검사를 같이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결과에 따라서 뭐 섞임증 배아가 나왔다면 그건 이제 주치의 선생님하고, 근데 또 그런 전에는 그런 문제도 있었어요. 섞임증 배아가 나왔으면 착상전 유전 검사를 왜 하지? 잘 안 하고 하는 게 낫지? 음, 그런 <laughs> 얘기도 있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비정, 아주 비정상으로 뜨는 배아를 이제 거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자체의 의의가 있고요. 추가 채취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는 조금 뭐 반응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피지티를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난소 기능이 좀 영 점 이로 낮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조금 반응성이 좋을 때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반응성이 괜찮고 전에 사이클을 쭉 검토를 해봤을 때 어, 포배기 배아가 잘 나오는 케이스였다면 착상전 유전 검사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이건데 이거는, 아, 저는 이렇게 막 딱, 어, 어떤 의사 선생님들은 무조건 나는 피지티에이 아니면 하지 않아요 라는 의사 선생님도 있긴 한데, 저는 그런 주의는 아니어서 그냥 제가 임상 유전학 인증이기도 하는데, 그래도 난임 쪽에서는 제가 딸 때는 거의 두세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뭐 힘들게 딴 건데, 제가 임상 유전학 인증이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피지티에이를 꼭 필수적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